안녕하세요. 오늘의 먹을 것은 편의점을 좀 털어왔습니다. 어디냐면 GS25시에 이거 새로운 메뉴가 나왔네요. 이게 봉이죠, 봉. 야, 윙이죠, 윙. 핫윙인데, 아, 버팔로 윙이라고 하죠. 버팔로 윙이고, 짜잔! 아니, 닭껍질 튀김이 편의점에 나왔습니다. 이걸 보고 혹해서 편의점을 털어버렸습니다. 자, 도시락. 무슨 도시락이냐면 뭐 엄청 푸짐한 한상 도시락이고, 얘는 계란 김치찌개 도시락인데, 흥분해버렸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편의점에서도 이제 닭껍질을 먹을 수 있다 흥분해버렸고, 엄청 크죠? 3,900원짜리인데, 어이구, 3,900원짜리인데, 와, 이게 1리터입니다. 1리터. 근데 진짜 뭐 먹음직스럽게 맛있게 났네요. 로얄 헤이즐넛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고, 그리고 잡채, 간편 잡채가 있는데 간편 잡채가 어떤 느낌인지 제가 싹 조리해가지고 나타나겠습니다. 얘는 그 편의점 도시락에 플러스로 따라오는 귀염둥이 라면 이렇게입니다. 아, 다시 한번 기대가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진라면은 뭐 다들 뜯으면 아실 거고 어떤 게 들어있는지, 이게 잡채가 아마 궁금하실 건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잡채를. 자, 잡채를 뜯으면 여기 보면 옛날 잡채라 해가지고 뭐야 이거, 이게 오뚜기 참기름 잡채가 들어있네요. 100% 참기름이고, 그리고 여기 액체 스프가 들어있고, 그리고 건더기 스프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 이야, 이쁜 당면이 들어있네요. 제가 빨리 조리해서 보여드릴게요. 기다려주시죠. 이제 물을 붓고 물을 딱 잘 저어가지고 딱 이렇게 아주 깔끔한 면이 나왔습니다. 스프를 이제 넣겠습니다. 자, 말했던 스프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왔나?
자, 오, 참기름 아닙니까? 참기름 맨 마지막 아닙니까?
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까? 자, 참기름 넣고, 자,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
건더기
건더기 스프가 아주 많은 것 같네요.
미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습니다. 넣어주십시오. 원래 뜨거운 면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자, 건더기 스프.
메인 소스
자, 이제 마지막 메인 소스가 들어갑니다.
들어가.
오, 메인 소스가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자, 해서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해서 비벼. 잠시만요. 자, 비벼볼게요. 자, 이렇게 비벼, 비벼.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냄새가 장난 아닌데?
오, 이거 꼭 드셔보셔야 될 것 같은 메뉴네요.
집에서 먹는 냄새 난다.
오, 참기름 향이랑 오, 이게 그 양념 향이 장난 아니네. 오, 좋아. 위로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위로 한 번 더. 오, 오, 냄새는 일단 완전 합격. 지금 도비가 반응합니다. 냄새. 김치찌개 달걀 도시락입니다. 자, 오픈. 자, 달걀이 아주 맛있게 되어 있고요. 자, 김치찌개. 한국인은 김치찌개 아닙니까? 그리고 한상. 와.
저기도 잡채가 있네요.
예, 그래서 잡채 또 끌려서 잡채를 또 이렇게 완성을 시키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비비면 살아난다.
네, 라면이랑 이렇게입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잡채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윤기가 너무 좋은데, 아, 진짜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잡채 느낌입니다. 정말 먹어볼게요. 아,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그 일회용에 대한 그런 향은 좀 나는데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고, 아, 이 정도면 개만족이지. 개만족이고, 궁금해하시는 닭껍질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사온 지 조금 됐는데 이게 2,500원짜리 두 개 양입니다. 2인분 양이고 닭껍질 튀김입니다. 이렇게. 닭껍질 튀김 먹어볼게요. 오, 바삭합니다. 바삭하고 소스를 주는데 소스 찍으면 더 맛있겠다. 이것 좀 뜯어줄래요? 저희가 미리 준비한 칠리 소스입니다. 칠리 소스. 칠리 소스고, 칠리 소스를 이렇게 쫙 뿌려주면 여기 이게 좀 맛이지. 이게 좀 맛이고, 그리고 여기 윙이죠, 윙. 윙이고, 아, 봉인가요? 봉이죠, 봉. 봉. 버팔로 봉. <laughs> 버팔로 봉. 5,900원입니다. 10개. 한 개 590원이고. 도시락은 다들 잘 아시겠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윙. 또띠 별풍 한 개 감사.
잉, 잉.
그렇지, 또띠 좋네. 나는 뭐 솔직히 말해서 10개 써도 1개 써도 상관없는데 한 개씩 이렇게 자주 사주면 뭐 너무 재밌잖아, 먹는 게. 아, 이게 아까 숟가락이 있었는데 숟가락 너무 많아. 와, 이거 숟가락이 안 떠먹게 약간 자작자작하게 돼 있네요. 어때요?
괜찮아.
어, 난 내가 좋아하는 맛인데. 아니, 고기 안에 이거 도시락 안에 당면이 들어있거든?
밑에 또띠가 난리다 지금. 아까.
면이 좀 나는 얘는 많이 불었는데 얘는 꼬들꼬들해. 이번엔 꼬들꼬들한 좋아가지고.
치킨인 줄 알았는데 오뎅이네요. 닭인 줄 알았는데.
우리 안에 한 점, 한 점. 한 점.
또띠 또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라면이 그냥 라면이 진짜 맛있긴 하다. 아니, 이게 편의점 3,900원짜리 1리터. 양 얼마나? 아, 근데 꼬치는 진짜 빨리 먹는다. 빨리 먹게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꼬치. 치즈 소스. 자, 치즈 소스 아주 듬뿍 바른. 치즈 소스 아주 듬뿍 바른 닭껍질. 고소하다. 고소해. 아니, 윙은 다 아시겠죠? 맛이 어떤 맛인지. 아, 버팔로윙 맞다, 이거? 아, 또또 학교 안 가니까 지금 이게 안 보고 있구나. 아니, 또 때 형한테 배그 좀 많이 늘지 않았어? 많이 늘었지? 바닥에. 리액션 좋네요. 이거를 딱 밥을 여기 옮겨가지고 말아. 김치에 만 다음에, 어, 계란. 잘 익은 계란. 일단은, 아, 나 계란 이거 좀만 떼가지고 됐어. 이렇게 계란으로 퍼먹는 거예요. 숟가락이 없으면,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먹으라 모릅니까 이거? 예? 이야. 자, 추석이 다가오니까 이 전이 땡겨가지고, 아, 전을 이렇게 맛깔나죠. 나물들이랑 전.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전 개 맛있겠다. 자, 윙이 입으로 들어가서 뼈로 나오는 마술. 아, 산적 너무 맛있네요. 아, 뼈는 안 보여드릴게요. <laughs>